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유미카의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2010년 탈북하여 한국에 정착하고 있는 김동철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동철 씨는 이렇게 딱 외모를 봤을 때 뭔가 그 지식인, 인테리 같은 그런
네. 아, 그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느낌이 확 드는데 그런 분야에 계셨어요?
네. 뭐 그렇진 않고요.
네.
한국 오기 전에는 뭐 진짜 평범하게 북한에서 꽃제비를 면할 만큼만 살다가, 예, 한국에 와서는 진짜 뭐 천양지차의 삶을 누리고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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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그러면 대한민국 와서 이렇게 뭔가 바뀌었습니까?
그렇다고 봐야 될 겁니다.
<laughs> 대한민국 물이 좋습니다.
예. 예. 이제 살도 오르고 피부도 좋아지고.
<laughs> 아, 그렇죠. 네, 당연하죠.
예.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함경북도 회령이고요. 예.
해령. 우리 북한 탈북민들이 굉장히 많이 온 고장 중에 하나죠, 또.
아우, 진짜 열이 모이면 7명, 8명.
그쵸. 해령 사람이죠.
<laughs> 회령 아니면 부산. 예.
네, 해령 무산은 우리 대한민국에 온 그 동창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서 동창 모임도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굉장히 많이 온 고장이기도 하잖아요.
예. 예. 그 점에서는 진짜 서울이 그렇게 외롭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너무 많아서.
<laughs> 예, 서울이 무슨 뭐 어디 가도 좀 같은 고향 친구들이고 뭐 동창도 막 있고 뭐 이러니까 사실은 너무 요즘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더 많이 와야 됩니다, 근데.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러면 고향에 있을 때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고향에 있을 때는 제가 중고등학교를 마치고 바로 군대 가는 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10년 동안 나가기가 정말 싫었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저는 좀 음악적으로 좀 관심도 있고 재능도 있다고 생각해서 예, 예술 전문 대학에 갔었습니다.
아, 어, 어?
예.
외모랑 <laughs> 전혀 다른 예술 분야이셨어요?
예. 예, 성악을 했었기 때문에, 예, 그나마 좀 목소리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예, 그걸로 사실은 뽑혀서 간 거거든요.
아, 진짜로?
뭐 노력해서 간 것도 있지만, 예.
성악으로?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짧게, 예, 한번 불러주세요.
짧게? 아, 이거는 근데 옛날 얘기라서요.
예, 아, 그래도 뭐, 그래.
아, 지금은 노래를 안 한 지 오래됐습니다. 노래방도 안 갑니다.
아, 그래도 기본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근데 북한 노래 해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좀 옛날 노래밖에 몰라서. 첫사랑을 약속할 때 그대는 말하였네. 이 정도만. <laughs>
아, 진짜 맛배기네.
아, 근데 목소리 그 말할 때랑 노래할 때랑 이게 딕션이 좀 다르네.
에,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네.
아무튼 그러면 성악인으로 있었던 거를 인정을 하고, <laughs> 네. 북한에서는 예술 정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술인들은 정말 전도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예술 쪽에서 뭐 선전선동대에서 뭐 정치 간부로 이제 발전하는 경우도 있고, 나를 뭐 어디 가든 써먹을 수 있는, 예, 좀 되게 북한에서는 예술 쪽을 되게 높게 좀 대우를 해주는 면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죠. 맞아요. 예, 과학자들보다도 예술인들을 더 대우를 해줘서 북한은 저래서 망한다!
예.
우리 아버지가 옛날 그랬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김정일이 그래서 옛날에부터 했던 얘기가 생활에 있는 곳에는 예술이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말씀이 딱 어디 저희 학교마다 그거 있었어요.
는 예술이 있다. 그 말씀이라고 하면은 기분 나빠요.
그게 가물가물하네 이제는. 예. 아, 김정은 동지께서 <laughs>
아니 그냥 말했다.
아, 말했다. 그 싸가지 새끼가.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또 우리 동철 씨가 예술인으로 있다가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에 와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계기는 뭡니까?
네. 네. 아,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고등학교 마치고 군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10년 동안 나와 있는 게 너무 저는 진짜 싫었고,
그렇지.
그래서 뭐 그거는 임시 방편으로 뭐 학교는 갔지만 제 그때부터 들었던 생각은 빨리 좀 탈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바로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면은 뭔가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왜 빨리 탈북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뭐 지리적으로 중국이랑 가까웠던 게 저는 외부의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유리한 그런 조건이 있었던 거고, 어렸을 때부터 중국 TV도 간접적으로 그때는 뭐 이제 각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나 뭐 CD 이런 거 나오기 전부터도 저희는 중국 TV를 봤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많이 보게 되죠. 채널이 잡히잖아요.
예.
국경이니까.
그러니까 뭐 애니메이션이니 한국 뭐 저녁 드라마, 순풍산부인과 뭐 다 보고, 순풍산부인과 진짜 everyday.
재밌죠.
예. 그것도 보면서 나만의 그런 재밌는 일상들, 라이프, 그런 평범한 그런 일상도 막 다 이제 경험을 하면서 아, 진짜 another level의 이런 라이프가 있구나.
그렇지. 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동경이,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어렸을 때부터 쌓아왔던 거죠.
몸에 배어 있죠.
예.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중고등 나이도 좀 들고 대학교도 갈 나이쯤에 돼서는 이제 딱 머릿속에 굳어져 버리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살 사람이 아니다.
떠야 된다.
예. 언젠가는 이제 나가야 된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흘랄라 흘랄라리 노래 부를 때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냥, 예. 근데 부모님은 뭐요? 너 탈북을 해라. 이렇게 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아, 못하지. 예, 예.
그러니까 저 마음속에는 이미 굳어져 버렸지만 일단은 학교 갔어요. 가면서도 저는 뭐 전공 수업하고 이런 건 사실 뭐 혁명 역사 이런 거는 전혀 공부도 안 했어요. 오로지 저는 중국어와 영어만 공부했어요.
아, 그래요?
예.
이 북한 땅을 뜨기 위해서는 언젠간 중국을 거쳐야 되고 아무튼 중국에 있으면 중국어를 알아야 되니까.
예. 그렇죠. 예, 뭐 중국어를 배우는 사람들도 그때 많지는 않았고, 뭐 그 제가 한 거의 3년 동안 그러면서 중국어를 배웠었거든요.
와. 그렇죠. 네.
뭐 혼자서 뭐 교재 얻어오기도 하고, 1대1로 원어민 1대1 수업도 받고 하면서 일단 언어적인 거부터 좀 준비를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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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거 제가 자꾸 싫으세요? 왜 자꾸 멀리 도망가세요? <laughs> 이쪽으로 좀 오세요.
아, 그래요? 이게 상당히 좀 거리감이 상당히 가깝네요, 생각보다.
네. <laughs> 아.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중국어를 배우면서 일단 탈북 계획을 세웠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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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결정적으로 넘어오게 된 계기가 또 있었다면.
딱 계획이 잡혔을 때는 질렀지만 그 과정이 사실은 3년, 이제 중국어만 3년 공부를 했다 했잖아요.
음. 음. 어.
그리고 나서도 사실 기회가 잘 안 와요. 제가 그렇다고 어렸을 때 굶주려서 막 도망가 막 그냥 무턱대고 건너고 이럴 만큼 리스크를 질 만한 사람은 아니고 뭔가 하나하나 좀 준비를 해가면서 좀 탈북을 했거든요.
아. 그렇지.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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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좀 돈도 좀 민폐, 중국 돈 위안화를 좀 계속 좀 모아갔었고, 그러는 과정에 한 번은 잘 아는 형이 이제 도강쟁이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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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국으로 넘나드는.
도강쟁이면, 예, 넘나들면서 이제 뭐 거래를 하는, 밀거래를 하는 그 형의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전설 같아요.
음. 음.
뭐 어디 그 강 넘다 보면 걸릴 거 아니에요.
어떤 이야기가? <laughs> 어, 그치.
아무리 다 경비대 끼고 하더라도 중국 쪽에서 이제 딱 위에 걸린 거예요.
어. 어.
걸려가지고 격투 벌어졌대.
아. 빠바바빠.
빠바바바 그 중국 경비대를 3명인가 뭐 다 제꼈대, 혼자서. 근데 걔들 총 쥐고 있잖아.
어.
근데 걔들은 쏘진 않, 북한 애들 같아서 쐈을 텐데 <laughs> 중국 애들은 이게 총을 못 쏘잖아요.
어.
그렇다고 막 함부로 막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따다다닥 3명 제껴버리고 다시 강구 딱 넘어왔다는 거예요, 북한으로.
어. 아.
뭐 그 얘기 들으면 와, 진짜 저희는 뭐 저는 아직 나이가 어렸을 때였지만 엄청 동경했던 거예요. 와, 저 형처럼 나도 좀 체력도 좀 키우고 할 수 있을까?
음. 어.
뭐 이런.
그래서 혹시 이런 거 했어요? 집에서 운동?
아, 했죠. 막 백자로 걸어놓고 막 두드리고 막.
진짜로?
<laughs> 예, 근데 저는 예술 쪽이라서 야, 그거 좀 아니겠더라고요.
어.
어떻게나 저는 계획을 좀 치밀하게 해가지고 안 걸린 방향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어. 아, 절대 중국 변방대한테는 걸리지 말아야 되겠다. 나는 3대 1로 싸울 자신이 없다.
예. <laughs> 이걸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형이 근데 부탁을 했죠.
응.
왜냐면 저희 집에서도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친분도 있었기 때문에 형님 저 언젠가 좀 같이 한번 가보고 싶다.
응. 응.
이제 제가 뭐 탈북의 꿈을 이렇게 다 털어놓을 수는 없지만 어떻게 기회 좀 한번 중국 좀 데려가 주십시오 형님 하고 부탁을 했어요.
응. 아.
그래서 어느 날 저희 어머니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동생을 이렇게 데려가도 되겠냐?
아.
그러니까 엄마가 동의를 했어.
네, 동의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막 또 이제 흥분돼가지고 백자를 막 두드리고 막 야 하면서 <laughs> 엄청 흥분했었는데 딱 그 한 달 됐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어.
중국 쪽에서 받아주겠다라는 사람이 갑자기 뭐 없어졌대요.
아, 진짜로?
<laughs> 근데 사실은 그 형이 잘 아는 사람이긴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형이 저를 중국에 데려가서 뭘 시키겠다라는 것이 전혀 없어.
<laughs> 어.
<laughs> 어디에 누구한테 가서 뭐 어떻게 한다 이런 얘기도 전혀 없는데 그냥 일단 중국 데려간다 이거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가 같이 안 갔던 게 차라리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렇지.
예, 갔으면 어디에 뭐 노예로 끌려가고 어쩐지도 몰라요.
넘어가서 또 뭐 할 건데. 어. 그렇지.
그래서 그때 너무 실망해가지고 안 돼서 좀 낙담을 했죠.
음. 음.
그래도 마지막 나올 점이 이제 막 CD도 막 성행하고 그리고 USB가 나올 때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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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거.
MP3는 이미 많이 애들이 갖고 있는 애들이 있었고 MP4가 있었어요.
어. 아.
MP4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스크린 나오는 영화 이제 스크린 작게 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기가 나왔던 거예요.
영화. 아.
그래서 그때 돈 있는 애들은 그 갖고 있는 게 좀 그때는 뭐 핸드폰은 안지 없을 때였고요.
아. 어. 그렇지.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봤던 게 주몽이었어요.
어.
드라마 주몽.
어. 북한 주민들이 주몽 드라마를 굉장히 인기 드라마로 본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저가 그때 뭐 한국에서 드라마가 그게 나온 지 한 1, 2년밖에 안 됐을 거예요.
어, 어.
근데 그 고주몽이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 고구려라는 나라까지 세우는 이런 성장 스토리인 거잖아요.
어. 아.
그게 뭔가 딱 삐리 꽂히는 거예요. 와, 그 동북에 우리의 역사가 있는 그곳으로 빨리 가야 되겠구나.
어. 아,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어.
그 사실은 그 동북이 중국 땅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역사와 어린 묻어있는 그 땅인데 왜 못 가?
음. 그럼요. 예, 예, 그렇죠. 네. 음. 음.
가면 가는 거지. 더 이제 신심이 딱 생기는 거예요.
옛날부터, 그치. 옛날부터 우리 땅이었는데, 이러면서.
예. 아, 연기 그까지 그 뭐라고.
어, 어,
가자. 그래서 이제 또 누구를 통해서 중국 그 동북 지도를 하나 얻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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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중국 걸로 된 거. 중국 글이 문제 아니죠. 지금 중국어도 공부했으니까.
그렇지. 아, 이 정도는 내가 그냥 눈 감고도 읽는다.
예. 아, 내가 좀 까먹었네. 얘가 여기 오기 전에 그 지도를 갖고 오려고 했었는데.
아, 그래. 아무튼 이따 치고. 응, 응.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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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싹 너덜너덜해요. 너무 그거를 봤다 폈다 봤다 폈다 해가지고 테이프를 다 붙인 거예요.
아, 어떡해. 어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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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laughs> 그건 얼마나 제가 간절했으면.
그렇지.
그래서 강을 딱 넘었을 때도 그 지도를 딱 한 장 품고 넘었는데, 예.
응, 응. 난 이 지도 따라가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산이 너무 익숙하더라고요. 전 딱 혼자 넘었는데, 혼자 넘고 나서도 그 산발 넘으면서도 산발이 너무 익숙해.
그러면, 어, 어. 그러면은 그 지도에 산길까지 있는 지도를 가지고 넘었어요?
예. 아, 산길까지는 아니지만 그 산맥은 어디 몇 산 몇 산 이런 느낌은 아는 거예요.
어. 아, 그 지도를 보고.
예. 그리고 몇 시간 정도의 거리 갔을 때는 계산투 넘어서 어떤 대도로가 나오겠구나.
그 목적지가 어디로 가기로 했습니까? 본인은.
용정.
어, 어, 롱징.
아, 용정, 룽징.
아,
룽징이 딱 나오고 이제 바로 이제 연길인데 안 자고 이틀 밤을 안 자고 계속 걸어서 용정까지 왔어요.
아,
영길까지 와가지고 거기서 시내버스 타고 연길 가는 버스 타고 연길에 무사히 도착했죠, 진짜.
야, 그러니까 이게 뭔가 계획적으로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아무튼 연길까지 무조건 무사히 왔잖아요.
예. 예. 예.
네. 와서 그럼 연길에서는 뭘 했습니까? 뭘 누가 나를 반갑게 맞이해 줄 사람도 없었잖아요.
연길에 아는 분이 있긴 했어요. 아는 분이 있었고 딱 가서 이제 편의점 같은 데 가면 이제 전화 돈 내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딱 전화를 했더니 연길이 없다는, 한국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에 지금 와 있어서 지금 어떻게 그 사람들 갈 수 있는 상황이 못 된 거죠.
그러면 연길에 누군가 아는 사람이 있어서 넘긴 했는데 연길에 딱 도착하니 그 사람은 연길에 없고 이미 한국으로 떠났다는 거예요.
네. 네, 한국에서 이제 돈벌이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네.
조선족이.
그리고 한국에 있던 제 사촌 누나가 있었는데, 예, 이미 몇 년 전에 한국에 탈북, 성공적으로 한국에 안착을 했죠.
아, 사촌 누나가 이미 한국에 와,
그래서 그 누나는 제가 탈북하는 거는 모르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아. 그러면은 한국에 먼저 온 사촌 누나가 북한에 있을 때로 서로 연락을 하고 지냈어요?
예, 제가 탈북하기 전에 한 몇 개월 전에는 연락을 했었어요. 그냥 안부차 전화를 했던 거죠, 그때는.
아. 어떤 이야기를 궁금해서 물어봤습니까? 본인 이미 이 땅을 뜰 거다, 북한 땅을 뜰 거라고 마음 먹었잖아요.
그때는 전화상으로는 뭐 거기 엄청 조심스럽잖아요.
그쵸, 녹취될까 봐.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언제 뭐 좀 탈북합니다 이런 얘기는 전혀 못했고, 그냥 누나가 아, 잘 무사히 있구나, 아, 전화가 되는구나, 아, 그것까지만 딱 확인하고 제가 중국 갔을 때 당연히 연락 되겠거니 했던 상황이었는데, 예, 연길에 있는 그 조선족 분도 안 계시고 누나한테 전화를 했는데 누나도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한국에. 북한에서 연락이 됐으니까. 어떡하니?
뭐 전화가 받을 수 없습니다라는 멘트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떡하니?
그래서 그래도 유일하게 뭔가 잡을 수 있는 끈들이 지금 다 없어진 상황이라서, 그렇다고 뭐 북한 돌아가요?
어떡하니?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예, 그래서 연길에 막 헤맸죠. 막. 일단 제가 돈 좀 있다고 했잖아요. 돈 있는 것들을 좀 뭐 사 먹고 빵 좀 사 먹고 우유 사 먹고 해가지고, 예, 아까 그래 돈 좀 모아뒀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아마 1,000위안?
아, 돈을 준비해서 떠났어요? 어우, 많이 준비해 떠났네.
예, 1,000위안 정도 했는데 이미 근데 국경경비대 그 장교한테 500원 딱 줬어요.
주고 떠났구나.
진짜 싸게 뭐 겨우 왔죠. 올 때 한 5,000원 주겠다.
<laughs> 500만 먼저 받아라.
<laughs> 500만 먼저 받아라. 나 지금 중국에 지금 엄청난 사람 있다. <laughs> 아, 형남 있지? 5,000원 가. 5,000원 줄게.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 친구는 지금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 와, 전화 왔었어요.
아, 진짜로?